반갑습니다. 짚고넘어가사 이병준입니다. 여기는 자녀 관계도 짚어보자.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자녀 교육에 대한 심리학도 한번 짚어보자. 이런 코너이고요. 오늘은 다큰자녀싸가지코칭 제이십이 강 왜 자녀들은 화를 낼까? 그 이유 중에 하나, 자기 통제력의 결핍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다 큰 자녀 문제로 코칭을 의뢰해오는 부모들, 그, 그분들의 하소연을 들어보면 아이들의 특징이 대부분 거의 똑같습니다. 늘 화가 나 있고 억울해하고 참지 못합니다. 거친 언어는 기본입니다. 대놓고 부모에게 욕을 하는 아이도 적지 않습니다. 아이들끼리 대화를 하면 기본 언어가 욕으로 시작해서 욕으로 끝납니다. 도대체 아이들은 왜 그렇게 화가 나 있을까? 그 화가 난 이유가 뭘까? 화를 내도 정도껏 화를 내면 좋을 텐데 눈빛을 보면 살기가 느껴질 정도입니다. 아무리 자식이지만 어떨 때는 소름이 끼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자녀들은 이렇게 화를 낼까? 여기서 다 큰 자녀의 개념은 초등학교 고학년에서 중고등학생 이상의 자녀, 대학생이 되고 성인이 된 자녀까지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관계 설정은 아이들은 왕이 되었고 부모는 신하 정도가 아니라 무수리가 되었다는 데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몇 주간에 걸쳐서 아이들이 화내는 이유에 대해서 어, 설명하겠습니다. 자, 그 첫째 이유는요, 욕구가 즉각 채워지지 않을 때 화를 냅니다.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못하게 하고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이 충족되지 않을 때 화를 냅니다. 이것은 생물학적이고 본능적인 분노입니다. 뭐 이것 자체는 문제될 게 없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원하는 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화가 나는 게 맞습니다. 심지어는 젖먹이 아이도 화를 냅니다. 배가 고파 울었는데 엄마가 즉각적으로 반응을 안 해주고 한참이나 있다가 와서 젖꼭지를 물리면요, 아이는 그 젖꼭지를 깨물어 버립니다. 다 큰 자녀라면 지금 당장 자기가 하고 싶은 것, 게임 하고 싶고 스마트폰 하고 싶은데 말리는 것, 티비를 보지 못하게 할 때 화를 낼 겁니다. 또 먹고 싶은 것, 이를테면 치, 어, 치킨 먹고 싶고 피자 먹고 싶고 아이스크림 같은 것을 먹고 싶은데 먹지 못하게 할 때 화를 냅니다. 게임하러 피씨방 가야 되는데 돈을 주지 않을 때도 화를 내고 그러죠. 자, 이렇게 가끔씩 올라오는 충동적인 욕구, 그것을 이행하려고 하는데 하지 못하게 할 때 화를 낸다는 거죠. 자, 아이들이 이렇게 참지 못하는 것은요, 이 과도한 아이 중심 교육의 병리적 특성입니다. 두 번째, 반동효과 때문인데요.
어, 반동 효과라고 하면 어, 괜히 말하면 하기 싫어진다는 거죠. 괜히 누가 무슨 말을 하면 꼭 반대로 하고 싶어지는 이걸 반동 효과라고 그러는데, 사실 다 큰 자녀는 그 시기의 자녀들은 청개구리 유전자가 한창 활동할 때라서 부모가 무슨 얘기를 하면 반사적으로 싫어하고 거절하고 도망가고 짜증부터 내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그것이 지극히 정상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단지 감정이고 지금의 느낌일 뿐이고, 그 감정과 느낌을 실현하는 것은 의지의 영역이고, 다 큰 자녀는 동시에 자기 통제력, 즉 의지력을 발동해야 되기 때문이죠. 특히 하기 싫은 것을 하라고 할 때는 어, 더더욱 아이들이 화를 내는데요. 그 관계 이면 속에 깔린 메커니즘은 감히 아래 것이 상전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것에 불끈 화를 내는 거죠. 게임하고 싶은데 공부하라고 하라든지 청소를 하고 설거지를 하라고 한다든지 그럴 때 짜증을 냅니다. 운동을 하라든지 뭐 공부를 하라든지 그럼 더더욱 화를 내죠. 귀찮고 싫은데 하라고 하니 짜증이 나고 계속 반복해서 이 얘기하면 거기다 분노를 분출합니다. 위에서 두 가지 특징을 쭉 생각해 보면요. 어, 다 뭐 일반적인 특성으로 맞긴 맞지만 그래도 사람은 하고 싶은 일도 참아야 될 때가 있고 기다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또 하기 싫은 일도 해야 할 일이라면 해야 됩니다. 교육은 그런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런 부분이 잘 훈련된 자녀는 다른 자녀들보다 월등히 뛰어납니다. 성인이 되었을 때 가정관계도 훨씬 더 행복하고 어, 친구 사이도 훨씬 더 원만하고 어른이 되어서 어, 직업적으로도 성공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기 싫은 일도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하고, 하기 싫은 일도 상황에 따라 그만두든지 유보하든지 이렇게 하는 것을 자기 통제력이라고 하는데요. 자기 통제력은 성숙된 인간을 측정하는 수단이요 어른됨의 기준입니다. 자기 통제력의 기본 첫 번째 요소는 지금 당장의 충동을 참아내는 능력을 말합니다. 분노, 짜증, 귀찮음, 혐오, 답답함, 억울함, 기타 등등 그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올 때 그래도 일정 시간까지는 참아내고 견뎌내는 능력을 얘기를 하지요. 요즘 초등학교에서는 신학기 초가 안 되면 이 통제가 안 되는 신입생 때문에 골치를 앓는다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 자기 마음대로 일어나고 돌아다니고 화장실 간다고 나가고 교사가 뭘 시키면 내가 왜요? 이렇게 대들고 다 대놓고 거절하고 화가 난다고 온갖 인상을 쓰고 또 교사가 뭐라고 꾸중을 하면 눈을 막 희번득거리면서 막 뒤집어지고 화를 내면서 달려드는 그런 모습도 있다 그러고요. 심지어는 물건을 던지거나 부수는 일도 허다하다고 합니다. 집에서 폭군으로 살던 아이가 학교 왔다고 고분고분할 리는 없겠죠.
자, 이런 아이들의 증상을 임상용어로는 충동조절장애라는 말을 씁니다. 어릴 때 집에서 하고 싶으면 네 마음대로 해 라는 패러다임 속에서 성장을 했고 하지 말라는 금지를 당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가정이든 학교든 자기 충동대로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패러다임을 신봉하는 부모들은 자유분방한 것과 버르장머리 없는 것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자기 통제력의 두 번째 요소는 유보하고 지연하는 능력입니다. 우리에게는 마시멜로 이야기로 잘 알려져 있죠. 굳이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뭐 충분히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유보할 수 있고 먼 후일을 위해서 지금을 참아낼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훨씬 더 아이들로 하여금 성공을 보장하고 행복을 보장하더라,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자기 통제력의 결핍은 인지력의 부족도 아니요 부모의 애착이나 사랑의 결핍도 아닙니다. 너무 과도한 존중, 과도한 아이 중심 교육이 낳은 심리적 마스코트가 되어서 나타난 자기 통제력 결핍입니다. 하지 말라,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못 쓴다, 금지의 언어를 듣거나 제재를 당해본 일이 없으니 브레이크 없는 자동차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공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의 분노는 자기 중심적인 사고, 자기만 생각하는 이기적 사고에서 발생하는 것이며 자기 통제력의 결핍으로 표출된 것입니다. 참을 땐 참아야 하고 기다릴 땐 기다려야 하는데 아이들이 그걸 못하는 것이죠. 자, 이것은요, 티비에서 개통령이라고 부르는 그 강형욱 씨가 문제 있는 개들을 교육하는 그 과정을 보면 똑같습니다. 예, 왜냐하면 강아지들 훈련하는 그 과정이 행동주의 심리학이고 그 기본 원리가 보상과 벌이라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행동을 바로 잡는 원리도 똑같은데요. 잘하면 보상, 잘못하면 벌을 통해서 교정을 해나가야 됩니다. 대개 강형욱 씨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고 너, 마음이 너무 여린 사람들이 이 범하는 실수가 있는데 강아지가 잘못을 해도 쓰다듬어 주고 측은한 눈빛을 보내게 되는 행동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주인이 강아지에게 보상을 줄 때와 벌을 줄 때를 명확하게 구분하지 못하면 강아지는 오만방자해지고 아무에게나 덤비고 공격성을 드러내고 지저댑니다. 주인을 등에 업고 자기가 왕인 줄 착각하는 것이죠. 자기 통제력을 가진 자녀라면 딱히 문제될 게 없습니다. 스마트폰 사용도 게임도 자기 통제력의 범위 안에 있을 때는 그것은 아이의 특별한 권리이고 스트레스 해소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래전에 고삼짜리 아들 때문에 상담을 온 엄마가 있었는데요. 아이가 야간 자율학습을 마치고 집에 오면 자정에 가까운 시간인데 아이가 대충 씻고 난 다음에 또 거기서 한 시간 정도를 게임을 하고 잔다는 게 엄마의 불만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늦게 자는데 늦게 일어나면 문제가 되지 않느냐, 건강에 위험이, 건강에 위협이 있을까 두렵다, 이런 게 불만이었는데 제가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혹시 아이가 그렇게 늦게 자는 거, 게임하는 것이 아이에게 문제가 되고 있냐? 즉 아침에 못 일어나서 학교에 지각을 한다든지 아니면 성적이 그렇게 떨어진다든지 그렇게 물었더니요. 아침에 시간 되면 딱딱 일어나서 따박따박 일어나서 학교 가고 있고 그렇게 해서 지각하거나 그런 적 전혀 없고 그리고 성적 관리도 잘하고 있어서 특별히 문제될 건 없답니다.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다면 그 시간에 아이는 정말 아이 말 맞다나 스트레스 푸는 시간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일상생활에 지장이 된다면 문제겠지만 지장이 되지 않는다면 어, 그것은 문제로 삼지 마십시오. 오히려 아이에게 신경 쓸 그 에너지를 부모, 엄마 본인을 위해서 투자하십시오. 라고 어드바이스 했고요. 그때부터 엄마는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일 배우기 시작을 했고 지금은 어디 열심히 강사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이들이 화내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자기 통제력의 결핍으로 인해서 화를 낸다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도 몇 주에 걸쳐서 아이들이 화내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